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영광 받으소서. 주간 첫날 바로 그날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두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예순 스타디온 떨어진 엠마오라는 마을로 가고 있었다. 그들은 그동안 일어난 모든 일에 관하여 서로 이야기하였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토론하는데 바로 예수님께서 가까이 가시어 그들과 함께 걸으셨다. 그들은 눈이 가리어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걸어가면서 무슨 말을 서로 주고받느냐 하고 물으셨다. 물으시자 그들은 침통한 표정을 한 채 멈추어 섰다. 그들 가운데 한 사람 클레오파스라는 이가 예수님께 예루살렘에 머물렀으면서 이 며칠 동안 그곳에서 일어난 일을 혼자만 모른다는 말입니까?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무슨 일이냐 하시자 그들이 그분께 말하였다. 나자렛 사람 예수님에 관한 일입니다. 그분은 하느님과 온 백성 앞에서 행동과 말씀에 힘이 있는 예언자셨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수석사제들과 지도자들이 그분을 넘겨 사형 선고를 받아 십자가에 못 박히시게 하였습니다. 우리는 그분이야말로 이스라엘을 해방하실 분이라고 기대하였습니다. 그 일이 일어난 지도 벌써 사흘째가 됩니다. 그런데 우리 가운데 몇몇 여자가 우리를 깜짝 놀라게 하였습니다. 그들이 새벽에 무덤으로 갔다가 그분의 시신을 찾지 못하고 돌아와서 하는 말이 천사들의 발현까지 보았는데 그분께서 살아계시다고 천사들이 일러주더랍니다. 그래서 우리 동료 몇 사람이 무덤에 가서 보니 그 여자들이 말한 그대로였고 그분은 보지 못하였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아, 어리석은 자들아, 예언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믿는 데에 마음이 어찌 이리 굼뜨냐. 그리스도는 그러한 고난을 겪고서 자기의 영광 속에 들어가야 하는 것이 아니냐.
그리고 이어서 모세와 모든 예언자로부터 시작하여 성경 전체에 걸쳐 당신에 관한 기록들을 그들에게 설명해 주셨다. 그들이 찾아가던 마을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예수님께서는 더 멀리 가려고 하시는 듯하였다. 그러자 그들은 저희와 함께 묵으십시오. 저녁 때가 되어가고 날도 이미 저물었습니다. 하며 그분을 붙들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과 함께 묵으시려고 그 집에 들어가셨다. 그들과 함께 식탁에 앉으셨을 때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찬미를 드리신 다음 그것을 떼어 그들에게 나누어 주셨다. 그러자 그들의 눈이 열려 예수님을 알아보았다. 그러나 그분께서는 그들에게서 사라지셨다. 그들은 서로 말하였다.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나 성경을 풀이해 주실 때 속에서 우리 마음이 타오르지 않았던가. 그들은 곧바로 일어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보니 열한 제자와 동료들이 모여 정녕 주님께서 되사, 되살아나시어 시몬에게 나타나셨다 하고 말하고 있었다. 그들도 길에서 겪은 일과 빵을 떼실 때에 그분을 알아보게 된 일을 이야기해 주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네, 오늘 제자들은 엠마오를 어, 가고 있습니다. 보통 부활 끝나면 신부들이 엠마오 간다고 가죠? 네. 아, 전 좀 이상해요. 왜 엠마오를 가지? <laughs> 안 가야 되는 거 아닌가? 네, 그런 생각도 드는데. 아무튼 오늘 이제 독서부터 살펴보면요. 이제 어, 베드로 사도가 아, 완전히 변화된 모습으로 어, 주님의 권능을 드러내는 어, 장면을 우리가 목격할 수 있습니다. 어, 모태에서부터 이제 불구자였던 사람을 일으키고 있는 것이죠. 네. 근데 이제 오늘 일독서에서 모태에서 불구자였던 이 사람을 일으키는 것보다 더 큰 기적은 뭘까요?
더 큰 기적은 제가 봤을 때는 이 베드로라는 어부였던 이 베드로가 진정으로 예수님을 드러나는 사람, 드러내는 사람으로 변화됐다는 것. 이게 정말 엄청나게 큰 기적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보면 예수님의 말씀은 이루어졌습니다. 이 베드로를 보세요. 그렇죠? 내가 너를 사람 낚는 어부로 만들겠다 라고 했던 그 약속이 마침내 이루어졌죠. 사람 낚는 어부일 뿐만 아니라 정말 예수님이 행하셨던 그런 기적마저도 일으킬 수 있는 완전한 예수님의 사람으로 변화됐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거죠. 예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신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럼 나는 어떤, 나에게는 어떤 말씀이 주어졌고 내 삶에는 지금 어떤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는가, 이런 걸 살펴볼 수 있겠죠. 아무튼 십자가에서 도망쳤던 이 베드로 사도는 이제 예수님도 사랑하고 십자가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살게 되었고 성령이 충만해서 성령이 이끄는 대로 사는 영적인 인간이 되었죠. 예, 결정적으로는 자신에게서 이제 죽었습니다. 그래서 누가 살아요, 이제? 이제 예수님이 사시는 겁니다. 그러니 기적이 일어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일이죠. 어, 이 말이 참 멋있어요. 저는 볼 때. 나는 은도 금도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가진 것을 당신에게 주겠습니다. 나자렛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합니다. 일어나 걸으시오. 예, 이렇게 말하는데 저는 금이 많아요. <laughs> 여기도 금이 있고, 네, 목에도 차고 있고, 이게 없어야 되나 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그러니까 은도 금도 없지만 예수님을 가졌죠. 곧 모든 것을 가진 사람. 우리도 이 베드로처럼 되기를 열망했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둘 중 하나잖아요.
금이 더 많았으면 좋겠다. 요즘 금값이 많이 올라가지고 많이 판다고 하죠. 예. 은, 금을 원하는 사람이 될 것이냐, 예수님을 원하는 사람이 될 것이냐. 그렇죠? 이 두 개의 삶의 차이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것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이야기가 나오죠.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제 루카복음에만 나오는 얘기고, 엠마오라는 장소가 사실은 예루살렘, 이제 이스라엘 성지순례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엠마오라는 장소가 추정만 하지 정확하지는 않아가지고 대표적인 장소가 이렇게 몇몇 있다고 하죠. 예. 아무튼 오늘 여러 가지를 묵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엠마오로 가는 제자에 대해서 얘기를 들을 때 많은 신부님들이 이, 이 주제를 가지고 강론하실 때 이게 미사다라는 걸 표현하시죠. 그죠? 예. 예수님께서 말씀을 나누시는 지금 말씀의 잔, 성찬, 그죠? 그리고 성찰례 이어지면서 눈이 열리고 예수님을 알아보는 그 장면에 대해서 미사와 닮아 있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실 거예요. 오늘은 그 얘기도 하고 싶지만 좀 다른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내면에서 일어난 일과 우리 일상에서 벌어진 일들을 한번 돌아보고 싶은 거죠. 아, 그 제자들은요, 음, 가면서 어, 예수님에 대한 얘기, 그동안 일어난 모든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적어도요. 적어도 뭐, 뭐가 갖고 싶다, 어디 가고 싶다, 이런 세상 얘기가 아니라 예수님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죠? 근데 어디로 가고 있었어요? 옛 삶으로. 그죠? 그러니까 예수님에 관한 얘기를 많이 나누고 있지만 신앙의 길에서 방향을 잃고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는 두 제자의 모습이 보이시죠? 예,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는 하지만 십자가를 향해서 영원한 생명을 향해서 나아가야 되는데 이들은 지금 집으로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또 그들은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에 대해서 어, 얘기하고 토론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우리도 많이 하죠? 안 하나요? <laughs> 십자가에 대한 얘기를 계속하고 있었는데 어때요? 눈이 가려 눈앞에 있는 예수님조차 알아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알고 있었죠? 다 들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들었고 알고 있었는데 표정이 어땠어요? 침통했습니다. 침통하면서 현실에 대한 탄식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제가 이 이야기를 지금 왜 했겠어요? 이 모든 일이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벌어지고 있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님에 대해서는 많이 얘기를 하고 많은 지식을 쌓지만 자꾸 집으로만 가는 사람들. 십자가를 집에도 걸어놓고 손에도 끼고 있고 주머니에도 묵주를 돌리지만 어때요? 눈이 가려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신앙인들. 또 이렇게 부활 팔부 축제를 보내고 이 자리에 와 있지만 어때요? 침통한 표정으로 현실에 대한 탄식만 이어가는 신앙인들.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와 닮은 모습입니다. 그렇죠? 네. 이래서는 안 되겠죠. 아, 어쨌든 예수님께서는 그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 나타나서 어, 물으세요. 저는 이 부분이 좀 약간 유머, 예수님의 유머라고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예, 나타나셔가지고 걸어가면서 무슨 말을 서로 주고받느냐? 다 들으셨잖아요. <laughs> 다 들으시고 아는데 무슨 얘기하고 있냐? 그리고 막 설명하고 어, 당신만 모른다는 얘기입니까? 라고 했더니 뭐라 그러세요? 무슨 일이냐? <laughs> 이렇게 물으시죠. 아, 예수님은 참 특이하세요.
근데 여기를 묵상해 보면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이런 질문을 늘 하고 계신다는 걸 묵상하게 만들죠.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평소에 무슨 말을 주고받고 있는지를 듣고 싶어 하시고 무슨 일에 대해서 어떻게 알고 있는지를 확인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들을 안 하면요, 음, 사실은 들을 땐 다 아는 것 같아요. 그렇죠? 강론 들을 땐 다 아는 것 같아요. 근데 옆 사람이랑 이제 집에 가면서 그 얘기를 하면 어때요? 다 알아요? <laughs> 그러니까 물으시는 겁니다. 제대로 이해했는지, 제대로 알고 있는지, 제대로 믿고 있는지를 어, 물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이 너 무슨 얘기하고 있어? 예, 뭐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알고 있어? 라고 물을 때 우리도 얘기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겠죠. 적어도 이렇게 성경의 내용은 알고 있어야 성경에 대한 눈이 열려 깨달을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평소에 우리가 하는 얘기들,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들 헛되진 않을 겁니다. 예. 근데 예수님께서 눈을 열어주시지 않으시면 안 된다는 얘기죠. 아무튼 예수님께서는 제가 요즘에 어제도 했는데 십자가의 벗들에 대한 편지를 요즘 이 성모신심학교에서 강의를 하고 있는데 어, 거기에 비추어서 오늘 복음을 보게 돼요. 예수님은 이제 어, 그들에게 설명을 하시죠. 아, 어리석은 자들아, 예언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믿는데 마음이 어찌 이리 굼뜨냐? 그리스도는 그러한 고난을 겪고서 자기 영광 속에 들어가야 하는 것이 아니냐. 이 말씀은 뭐예요? 그리스도는 십자가를 사랑해야 되고 그것으로 부활의 영광에 이른다 라는 얘기를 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십자가에 대한 사랑이야말로 당신의 사명이었음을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되돌아봐야 될 거. 그러니까 많은 신앙인들이 아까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보고 듣고 배우고 실천하면서도 자꾸만 신앙의 길에서 벗어나고 예수님에게서 멀어지고 탄식과 절망 속에 계속해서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인지가 드러나는 거죠.
뭐냐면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그 십자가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사랑한다면서 십자가는 자꾸 피해 도망간다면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듣고 배우고 무엇을 하든 어떻게 돼요? 반대 방향으로 가게 된다 이겁니다. 어, 십자가에 대한 사랑 없이 성경을 공부할 수 있을까요? 만약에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어, 성경 공부하는 분들 많습니다. 근데 때때로는 자기에 대한 사랑, 이기심, 허영, 그냥 지적 욕구 이런 것 때문에 성경 공부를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성경 공부를 하면 어떻게 돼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사랑하시고 영광 속으로 들어가셨다는 사실을 전혀 다 알고 있지만 하나도 모르는 사람이 돼버립니다. 바리사이 율법학자들처럼. 그죠? 그러니까 당연히 성경은 하나의 분석의 대상이고 나를 바꾸는 말씀이 아닌 게 돼버리게 되죠. 아무튼 결론은 그렇습니다. 십자가에 대한 사랑이 없으면 신앙에서 길을 잃고 늘 반대 방향으로 가게 됩니다. 은총의 선물을 받고도 어때요? 탄식과 절망으로 삶을 이해하게 됩니다. 부활의 소식이 전해져도 삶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부활하려면 십자가를 지고 죽어야 된다는 사실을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에 그렇겠죠. 아무튼 그들은요, 음, 이제 예수님과 성찬 전례를 하고 눈이 열리고 이제 마음이 타오르기 시작했죠. 네. 그러니까 예수님과의 성찬을 통해 오늘도 이제 벌어지겠죠. 예수님과의 성체 성사를 통해서 자신에게 벌어졌던 모든 일들을 새롭게 이해하기 시작하죠. 그리고 그때서야 곧바로 일어나 이제 삶의 방향을 바꿔버립니다. 내일 가지라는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곧바로 일어나서 그 늦은 밤에 위험을 무릅쓰고 예루살렘으로 다시 향하고 있죠. 그러니까 삶의 방향도 바꿨고요. 이제 더 이상 탄식과 절망 속에 살지 않고요. 뭘 하는 거죠? 이제 부활의 증인으로 변화되는 삶을 선택하는 겁니다.
결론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알고는 있지만 나에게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하는 신앙을 살고 있다면 우리는 변화돼야 됩니다. 십자가에 대한 사랑만이 부활 신앙으로 이끌 수 있다라는 것을 받아들이면서 어, 이제 그동안 알고 있었던 성경에 대한 지식들, 성체에 대한 사랑들이 정말 내 삶을 바꾸고 내가 부활의 증인이 될 수 있는 사람으로 바꾸는 그것이 될 수 있도록 이제 변화되어야 된다라는 말씀이죠. 그런 의미라면 여러분도 엠마오로 향해야겠죠. 그죠? 그런 의미라면 엠마오로 가는 여정을 가시고 거기서 예수님을 만나 다시 돌아오는 그 여정을 오늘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